어딨어?
오른쪽에.
어, 이 씨발년이! 일로와, 일로와, 씨발년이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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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이거 어떻게 부숴? 이거 어떻게 부숴? 개같은 년. 아, 개. 아! 눈뽕 당했는데? 어딨어, 개 같은 년. 어딨어? 씨발년, 있어, 이거. 어디 갔어? 사라졌는데? 오케이, 갑시다.
<laughs> 존나 시끄러운 사이코 비용신 같다. <laughs> 결국엔 한 명도 못 잡을 것 같아. 존나 무서운데.
없네? 어? 숨을 수 있을 것 같아, 이 개 같은 것들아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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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잡았어. 어딨어? 어딨어?
집어. 스페이스로 집어.
가자. 가라. 아, 이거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딨어? 어딨어?
혁준이가 원래 사이코인 건지 아니면 룩삼이랑 살아서 물든 건지 모르겠다.
어딨어? 어딨어? 어딨어, 개 같은 년. 어? 간다, 개 같은 년. 어딨어, 개 같은 년. 잘 피한다, 잘 피한다. 어디서 뭐, 무술 좀 배웠나 보다. 합기도 배웠나? 합기도가? 합기도인 것 같은데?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거 맞네? 잡자, 잡자. 니 잘못 걸렸다. 아이, 개 같은 년. 치료하네, 치료하네, 치료하네. 다이소에 샀냐, 그거?
몽둥이를 던지는 기능 없습니까? 몽둥이 던지고 대가리 깨면 될 것 같은데. 야, 살인자 대가리 빨간 새끼야, 던져! 던져, 이거! 던지는 기능 없어요? 던지는 기능 없어? 저 앞에 왜 못 잡아? 던지는 기능이 왜 없는데? 하, 새끼. 딴 새끼 잡으러 가자. 이게 무슨 살인자 개병신이지, 이거. 근데 정, 발전기는 몇 개 못, 네 개, 네 개 킨 거예요, 지금? 이러면?
남은 거.
나, 네 개 남았다! 어, 나의 컨트롤에 의하여! <laughs> 타자.
그리고 바닥에 저 스크래치 나잖아.
어디, 어디?
저게 발자국이야.
어디?
방금 스크래치 있었어.
그래요? 오케이. 이게 어디 있어?
발자국이다.
어디?
스크래치 여기 막 있잖아.
이거야?
어.
이 근처에 있다는 거죠? 어디 있어? 나무 위에 탔냐?
아니, 병신이세요?
이 개병신 게임이야? 나무 못 타, 이거?
시, 아니, 시간이 지나서 없어진 거잖아.
아, 예, 알겠.
응? 열렸네? 어, 안 열렸네?
아!
같은 년.
벌때가 어딨나. 구하러 올 겁니다. 그 이 급 새끼 분명히 내 눈 구하러 올 겁니다. 자, 아까 뒤에 있을게요. 일로와.
계속 그거 해. 계속 그거 해.
일로와. 일로와.
좀 앞, 살짝 앞에 가서 해.
일로와.
너무 겁주지 말고. 어, 그 정도.
일로와. 같이 놀자. 맛있는 거 사줄게. 아저씨가 맛있는 거 사줄게. 일로와.
여기, 아, 개 같은 년.
샤. 일로와. 게임이 잘못 만들어진 게임입니다. 제가 압니다. 예, 채웠어요, 저희?
못 채웠을걸?
어기, 아! 왜 떨어져? 어?
병신 마냥 못했으니까요.
떨어져요, 그러니까?
떨어지지, 등급이.
개병신 게임 이딴 게임이었어, 개 같은 거야. 아래! 개 같은 거야. 몽둥이 던지는 시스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일 급 됐네, 저거? 어? 말이 되나, 이게?